안녕하세요. 오늘 또 사금제 나왔습니다. 오늘은 하는 곳은 요 앞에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제가 하는 곳은 요 앞 주변이거든요. 근데 기바람이 그냥 이게 여기 하면 부서지는 기바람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금이 얼마큼 걸릴지 모르는데, 일단 1차 패닝에서는 금이 안 보였어요. 그래서 두 번째로 해서 좀 계속해서 해보고 나서 이따가 1차 패닝 할 적에, 2차 패닝 할 적에 영상으로 해서 패닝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울러 제가 예전에 또 영상을 올렸지만은 사금제 가면 여기 요 부분에 지금 흡입구 쪽에 만약에 빨찌개 금이 보인다면 그 주변은 금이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금이 안 보이면 다른 포인트로 옮기세요. 하다가 금은 그 주변은 금이 절대로 없습니다. 제가 3년 동안 하면서 노하우를 터득한 겁니다. 여기 금이 보이시죠? 여기 금이 기관함 속에 보니까 박혀 있어요. 이런 거는 그냥 손으로 집어내면 됩니다. 그냥 이런 거 보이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냥 우리 스포이트 병으로 한번 쑥 빠르면 쏙 딸려오니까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. 굳이 뭐 빌지드레지로 흡입하지 마시고 스포이트 병으로 해갖고 쏙 빠세요.
그다지 많은 양은 아니네요. 그래도 제법 금이 나오네요. 두 번째 패닝에서는 좀 나왔네요. 두 번째 패닝에서 요만큼 나왔습니다. 별로 안 나옵니다. 그쵸? 금이. 이게 오늘 사금탐사 결과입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